안녕하세요, 은크루즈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셨죠? 삼월 달에 처음 찍는 영상인 것 같아요. 삼월 달에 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퇴사를 잘 하고 그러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정산을 하면서 또 이야기 나눌게요. 네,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또 본의 아니게 삼 주치 잔액을 가지고 왔어요. <laughs> 일단은 사용 내역 보면서 꺼내주도록 할게요. 쓴 내역은 별로 없어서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삼월 일일 날, 이때는 아직 방학 중이었어요. 개학이 아니었던 상태였고, 아이가 통일전망대에 가고 싶다고 해서 저희는 고성에 있는 쪽이 아니라 거기 파주 쪽에 있는 통일전망대에 다녀왔습니다. 거기랑 또 아이가 연천에 있는 선사박물관? 네, 거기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두 군데를 다녀왔어요. 거리상으로 꽤 저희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어서 멀리 다녀온 여행이었습니다. 근데 아이가 본인이 가고 싶다고 골라서 가서 그런지 너무 즐겁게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 이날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있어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실컷 놀고 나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때부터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통일전망대도 그렇고 선사박물관도 마찬가지로 입장료는 없었어요. 저희가 점심을 사 먹어야 됐어서 그 아이 방학 동안 모아놨던 챌린지 저축에서 꺼내서 사용을 했어요. 그때 잔액이 사만 이천오백 원 남아있었는데 점심값으로 카드 할인 받아서 삼만 삼천칠백이십 원 지출을 했습니다. 이때 점심 메뉴가 국물 없는 우동이었어요. 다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laughs> 정말 국물 없는 우동에 차갑게 먹는 거였어요. 그래서 수란이었나? 그렇게 달걀 넣고 그다음에 쯔유 조금 넣어서 이렇게 비벼 먹는 거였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때 그 식당에 주차할 공간이 부족해서 근방에 주차하느라고 유료 주차비 삼천 원 사용했습니다. 네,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게 있어요. 이때 사만 이천오백 원 남아있었던 거에서 점심값으로 삼만 삼천칠백이십, 어. <laughs> 점심값 삼만 삼천칠백이십 원, 주차비 삼천 원 이렇게 빼면 오천칠백팔십 원이 잔액이 남아요. 그런데 이제 신학기 준비를 했었어야 됐잖아요. 준비물을, 학교 준비물. 그게 딱 오천팔백 원짜리 종합장이 필요로 했던 거예요. 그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던 거였는데, 그래서 진짜 알뜰살뜰 다 긁어 썼어요. <laughs> 제 용돈에서 이십 원 보태가지고 그때 종합장을 사서 보냈습니다. 이때 다행히 신학기 준비물로 많이 지출을 하셨을 것 같은데 다행히 저희 집에는 뭐 색연필, 사인펜 이건 일 학년 때 다 사용했던 걸 그대로 제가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 다시 또 사용하려고. 그리고 뭐 알림장이라던가 다른 뭐 열 칸 노트 이런 건 여분이 좀 있었어요. 작년에 사뒀던 거 종합장만 사면 됐어서 그 비용이 지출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학 챌린지 저축은 빵원입니다. <laughs> 잘 썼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방학 챌린지를 또 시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일날 도로비, 일일날 도로비만 발생을 했는데 파주 다녀오고 했던 거. 그리고 여기 별표에는 소아과랑 약국은 지난주에 이월 이십팔일날 정산 때 이때 못 빼줘서 이월에 시켜서 빼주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일날, 이때 일요일이었는데 주일날 저희는 예배 마치고 저희 교회 바로 옆에 교회 부지랑 이마트 부지랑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는 계단이 있어요. 그 정도로 딱 붙어 있어요. 거기만 딱 계단만 딱 타고 올라가면 바로 이마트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마트 행사하는 날에는 정말 도로가 마비가 돼요. <laughs> 도로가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복잡하고. 그날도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서 아, 오늘 이마트 행사하는구나, 그렇게 알 수 있어요. <laughs> 그러고 예배 마치고 어, 삼겹살을 좀 사봐, 사가 볼까 하고 이제 가족들이랑 갔어요. 가서 보니까 매대가 텅텅이더라고요. 역시나 그런 거는 일찍 오전에 마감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럼 그냥 가자. 상품권도 안 챙겨갔었거든요. 남아있었던 신세계 상품권이 있었는데 그거를 못 챙겨가서 나오려고 했는데 신랑이 라면 세 봉지에 팔천 몇백 원 한다는 거예요. 보니까 이제 뭐 가격 상관없이 어떤 거든지 세 봉지에 무조건 팔천 몇백 원이었어요. 그때 또 이천 원 쓱 쿠폰이 또 있었어요. 이렇게 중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마트 쿠폰이었나? 아무튼 그랬어요. 신랑한테 쿠폰이 들어와서 또 그것까지 쓰니까 팔, 육천 원대로 내려오더라고요. 들어오고 또 몇백 원 이렇게 포인트 있던 거, 신세계 포인트 있던 걸 하니까 라면 세 봉지에 총 육천십 원에 어, 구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 싸게 한 봉지에 이천 원 꼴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세 봉지 달랑달랑 사서 나왔습니다. <laughs> 그 다음 날은 마트에서 장을 봤고요. 저희는 식자재 마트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대형마트에서는 웬만해서는 장을 보지 않습니다. 엄청 급할 때 빼고는. 그래서 사만 천백구십 원 사용했고, 그리고 이날 빨간 날이었잖아요. 대체공휴일이어가지고 삼일절. 이때 또 동료가 리클라이너 그 좌석에 영화 티켓을 또 선물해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랑 가서 보라고 이렇게 선물을 고맙게도 해줘가지고 그 제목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몬스터 뭐였거든요. 정말 꿀잠 자고 나온 것 같아요. 아, 리클라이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때 팝콘콜라 저희 카드에 있는 혜택 사용하면서 천 원만 따로 내서 이거는 맛 변경하느라고 그렇게 지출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던킨도너츠에서 또 구천 원 지출을 했는데요. 이것도 저희 카드 할인 혜택이 있어서 적용받고, 그 다음에 또 신한카드 자체 내에서 또 행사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아마 이번 주, 오늘이 지금 촬영 날짜가 십칠 일이거든요. <laughs> 많이 늦었죠. 네, 그래서 요 주에 아마 들어올 거예요. 육천 원 정도 예상합니다. 그 다음에 양말. 양말이 이만 이천팔백 원 지출이 있었어요. 이거는 저희 아이 이제 신학기니까 양말이 많이 해져서 좀 새 걸로 사주려고 갔었다가 신랑이 자기도 사달라고 짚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뭉태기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 그거 아이 거랑 신랑 거 하나씩 사줬습니다. 그리고는 무지출이었고 육 일까지 일 주차 끝. 그 다음에 이 주차. 이 주차는 칠 일부터 십이 일까지였어요. 칠 일날은 원두 일 킬로그램를 샀고요. 만 팔천오백구십 원. 원두값도 이제 좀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저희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조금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바디워시, 그리고 로켓프레시에서 이때는 양상추를 샀던 것 같아요. 음, 앞에 나가서 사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이때 아직 회원이 유지되고 있었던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가격도 비슷하고 해서 양상추랑 우유였나? 뭘 구매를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또 고기를 구매를 했고요. 이만 사천오백구십 원. 그 다음에 십 일 날에는 달걀을 따로 여기에서 샀어요. 마트에서 이제 안 사고, 어, 저희가 다니는 식자재 마트가 달걀은 그렇게 싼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동네에 달걀만 파는 그 무인샵 있잖아요. 거기에서 처음으로 사봤는데, 어, 가격도 저렴하고 신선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종종 이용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십 일, 십이 일 무지출을 했고 다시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내일까지 이제 삼 주차가 되는데요. 십삼 일 날에는 또 식세기 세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프로시 저희 사용하고 있는 거 여기서 이만 팔천구백 원 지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패키지 되어 있는 거 세 개였던 것 같은데 저희는 이걸 사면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출을 했고 지금 한두 달 이상 생활용품을 잘 구매를 안 했더니 이렇게 하나씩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십삼 일이 제 마지막 출근일이어서 이때 마무리 늦게까지 잘 하고 오고, 십사 일 날은 또 제가 처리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네, 그런 것들을 하면서 아직 퇴사가 좋은지도 모르게, 모르게 그렇게 <laughs> 보냈던 하루였어요. 네, 그리고 이때 금요일날, 아니다, 그 전날, 네, 퇴사일에 저희 친정아빠께서 용돈을 조금 주셨어요. 고생했다고, 그동안 쉬지 않고, 어, 일하느라 고생했고 맛있는 거 사 먹었으면 좋겠다 가족들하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날 금요일날 저녁 식사를 아이가 원하는 애슐리에 가서 외식을 했습니다. 음, 그 비용은 따로 잡진 않았어요. 어, 아빠가 주신 걸로 사용을 해서.
그 다음에 토요일날 신랑이 출장이 있었어가지고 집콕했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는 퇴사 기념으로 바람이라도 좀 쐬고자 해가지고 캠핑을 가고 싶었는데 이때는 어, 신랑이 계속 하루 종일 출장을 다녀왔어야 돼가지고 이제 돌아오는 토요일날 갈 것 같아요. 십육 일날 이제 마트에서 장을 봤어요. 이것도 물론 식자재 마트입니다. 삼만 삼천구백육십 원 지출이 되었고 제가 장 봐온 거를 찍어놨어요. 이렇게 요 정도 구입을 하면 식자재 마트에서 삼만 사천 원 정도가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가공식품도 물론 사지만 이렇게 원물을 위주로 사면 좀 저렴하게 장을 볼 수가 있어요. 살고 계신 집 근처에 식자재 마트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음, 가격 차이가 상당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식비가 육만 원이 예산이에요. 육 일 예산에서 하루 만 원씩 해서 육만 원인데 마트에서 쓰고 남은 이만 육천사십 원은 이거는 지출로 잡았습니다. 이월이라고 제가 기록을 해뒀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토요일날, 이번 주 토요일날 캠핑을 갈 거잖아요. 캠핑 갈 때 장을 볼 때 요 이월 된 이만 육천 원을 보태서 장을 볼까 합니다. 저희가 이제 삼월 시즌이 시작이 됐고 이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캠핑을 늘 떠날 것 같은데 그때마다 식비가 좀 초과되거나 하면 부담이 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여행을 즐기기 위해서 그 주의 식비 안에서 최대한 해결을 하려고 하거든요. 예산을 따로 잡지 않고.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식비 잔액이 영 원이에요. 육만 원 다 지출이 된 걸로 기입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무지출할 예정이어서 오늘 십칠 일 정산을 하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잔액 꺼내줄게요. 다 꺼내고 얼마인지 확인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동전이 오, 육, 칠, 팔, 구, 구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있는데 오백 원짜리 하나랑 동전통에 있던 오백 원이랑 더해서 요거는 지폐로 바꿔줄게요. 천 원 바꿔서 이것도 같이 저축해줄게요. 그 다음에 생활용품비, 건강, 자동차, 기타 이렇게 천 원짜리부터 볼게요.
네, 만 오천 원인데 이거 아까 이거 동전함에 있던 거 바꿔준 거라서 이번 주 잔액 자체는 만 사천 원, 오천 원짜리 두 장 만 원, 만 원짜리 십사만 원. 이렇게 하면 이번 주가 아니라 <laughs> 삼월 일 주차부터 삼월 삼 주차까지 잔액이 십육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아까 동전 바꾼 거 천 원 더 해줄게요. 이거 지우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됐다. 이렇게. <laughs> 쇼텀부터 차례로 저축해주겠습니다. 건강은 지금 잔액이 십육만 원 누적되어 있는데 오늘 많이는 못 해줄 것 같아요. 만 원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십칠만 원이죠. 제가 이제 아이랑 사월 달에 그 성조숙증 검사 예약을 해뒀어요. 사실 성조숙증이 염려돼서는 아니고 성장판 검사를 한다고 해서 궁금해서 예약을 해뒀습니다. 주사를 맞을 생각은 없고, 다만 만약에 성장이 언제까지 할 수 있다, 몇 센치를 예상한다, 뭐 이렇게 알 수 있으면 한참 성장기 때 좀 많이 먹이고 바짝 잠도 많이 재우고 해서 이렇게 힘써보려고 <laughs> 그냥 궁금해서 네, 다녀올까 해요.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팔만 원이었나? 구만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올해 그 건강검진 받으려고 지금 차곡차곡 모으고 있었던 건데 여기서 좀 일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월 달에. 네. 그래서 여기도 부지런히 모아야 합니다. 건강 됐고, 그 다음에 자동차. 자동차는 육만 원 넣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누적 금액은 팔만 원. 그 다음에 기타. 기타에도 이제 많이 넣어줘야 돼요. 이번 주에 캠핑 예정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사월 첫째 주에도 다른 가족들이랑 캠핑을 같이 가기로 했어요. 아이 친구 가족이랑. 그래서 그때도 지출이 될 것 같아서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만 삼천 원 남아있고, 여기에는 오만 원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누적 금액은 육만 삼천 원. 다행히 이번 주에 가는 캠핑 사이트는 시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트 비용이 이만 삼천 원밖에 들지 않아서 음, 부담 없이 잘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뺐죠? <laughs> 네, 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숏텀은 다 저축이 되었고요. 사만 오천 원 맞는지만 볼게요. 이만 원에 삼만 원에 어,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이거 만 오천 원이었으니까. 그러면 롱텀으로 넘어가서 롱텀 가기 전에 여기 사만 오천 원은 모두 다 웨딩 속지에 넣어줄게요. 여기 오천 원이랑 뒤에 사만 원이 있네요. 사십 케이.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를 해줄게요. 그래서 저축 숏텀은 끝났고 여기 오천 원 들어갔고 여기 뒤에 나머지. 그러면 진짜로 롱텀으로 넘어올게요. 롱텀 저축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십오 년도 예비비 마련했던 사백만 원 중에서 지금 잔고가 거의 안 남았어요. <laughs> 지금 거의 백만 원대 남은 것 같아요. 백팔십만 원 정도? 와, 그래서 그걸로 이제 사월은 다행히 하나도 이벤트가 없어서 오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버텨야 되는데 아주 아껴서 알뜰히 잘하면 잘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한 삼십만 원 정도 부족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넣어줄 건데 부수입이, 어구, 돈이 나와 있네요. <laughs> 부수입이 일, 삼, 사, 구천, 칠만 구천 원이 있어요. 일단 이 구천 원은 오천 원은 틱톡이고요. 열심히 영상도 보고 출석 체크도 하고 해서 받은 거. 그 다음에 요 사천 원은 기프티콘 판매랑 하이패스 캐시백 받았던 거예요. 거기서 뒤에 동전은 통장에 넣어두고, 어, 사천 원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천 원이고요. 요 칠만 원은 사실 이월 달에 제가 받은 부수입이었어요. 이건 뭐냐면 그 저희 집 인터넷 일 년 단위로 재약정을 하면서 그때 받은 상품권이에요. 저희가 그때 네이버 포인트로 상품권을 받았는데 그걸 즉시 사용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번 주에 장 볼 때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결제를 할 수 있더라고요, 마트에서도. 그래서 그걸로 대시, 대체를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쨌든 다 사용이 되는 시점에서 저는 부수입을 잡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칠만 원 가지고 왔어요. 칠만 구천 원 부수입이고 없는 데다가 좀 넣어줄까 봐요. 여기 이벤트 칸에 넣겠습니다. 이벤트 칸에 한 칸에 구천 원이고요. 그러면 구, 팔에 칠십이, 칠만 이천 원. 그럼 여덟 칸 표시해 둘게요. 은색 펜이 사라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그쵸? 칠천 원만 놔두고, 놔두고 <laughs> 칠만 이천 원. 그 칠천 원이 남았는데 요거는 짤짤이 남았을 때 가장 만만한 여행으로 넣어줄게요. 있자. 지금 여기에 이게 작은 반짝이가 천 원씩이거든요. 그러면 딱 이천 원에 큰 반짝이 오천 원에서 칠천 원 딱 남아있어요. 이거 채워주면 돼요. 이렇게. 지금 은색이 사라졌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칠천 원 채웠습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챌린지 저축, 일 년 챌린지. 요거는 선저축으로 하고 있죠. 제가 지난주에, 지난주가 아니라 삼 주 동안 영상을 못 찍으면서 이 주분에 해당하는 선저축을 못 해줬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하겠습니다. 사만 원이고요. 오월에 해당하는 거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해서 사만 원. 선저축도 끝이 났고, 이거는 이번 주차 예산입니다. 사 주차, 삼월 사 주차 예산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만 원. 아, 맞다. 아, 제가 깜빡한 게 있어요. 제가 오늘 이거 방학 챌린지 시작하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웨딩에 다 넣어버렸네요. <laughs> 아, 꼭 해주고 싶은데 어떡하죠?
음, 그리고 참 저희 아이 방학이 이번 여름방학이 이 주밖에 안 된대요. 세상에. <laughs> 더운데, 어, 학교에 이렇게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나 봐요. 뭔가 공사를 하는데 아이들한테 필요한 뭔가를 설치를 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좋은 거겠죠? 그래서 이 주 동안밖에 방학을 하지 않고 대신 겨울방학이 두 달 반으로 <laughs> 어마무시하게 늘어날 예정입니다. 와, 어, 참 <laughs> 생각만 해도 무서운데 일단 여름방학 이 주 동안 또 알차게 보내야 하니까 제가 원래 여름방학 예산으로는 생각해놨던 게 이십만 원을 모으는 게 목표였고 겨울방학으로는 삼십만 원을 모으는 게 목표였어요. 그런데 좀 계획이 바뀌어서 수정을 할까 하다가 일단 예정대로 이십만 원을 모으고 좀 남으면 그거는 겨울방학 때 같이 보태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십만 원을 목표로 채워보겠습니다. 채울 돈이 없네요. <laughs> 그러면 미안하지만 웨딩에서 꺼내올게요. 웨딩에 여기 오천 원, 오천 원 넣었던 거 아니야. 여기에서 게시는 해야 되니까 <laughs> 딱 천 원만 꺼냈어요. 그러면 오늘 사실 사만 원이 아니라 삼만 구천 원이 될 텐데 제가 잘 기억하고 있다가 천 원을 여기다 더 넣어줄게요. 다음에. 그럼 되겠죠? 기억을 해야 될 텐데. <laughs> 그래서 오늘 일 번에 넣어줄게요. 먼지저축. 아, 이거 이번엔 예쁘게 색칠하고 싶었는데 틀렸어요. 이변생은 틀렸어요. <laughs> 일단은 넣겠습니다. 이렇게 천 원. <laughs> 이렇게 넣었고 음, 연하게 색칠했어요. 지울 때 편하려고. 네, 그래서 이렇게 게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삼월 사 주차 예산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비 예산 육만 원, 생활용품비 이만 원, 건강 삼, 건강도 이만 원, 자동차 이만 원. 아, 이번 주에 아이 데리고 치과를 가야 될 것 같은데 홈 메우기 하고 그 불소 도포 하느라고 예약이 되는지 한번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영상 촬영 끝나면. 음, 그러면 좀 돈이 건강 항목에서 더 나갈 수 있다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아껴서 어떻게 어떻게 잘 살아보겠습니다. <laughs> 아, 퇴사한 소감은요, 짧게 말씀드리자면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요. <laughs> 이게 약간 제가 지금 다시 입사를 해야 하는, 그러니까 취직을 다시 해야 되는 이렇게 단기 잠깐의 백수이다 보니까 사실 마음속에 불편하고 불안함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려고 결단해서 그만둔 거니까 잘 쉬고 즐겁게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laughs> 그래도 하나 좋은 건 이제 곧 프로야구가 개막을 하잖아요. 저희가, 저희 부부가 그 프로야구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연애할 때는 진짜 많이 보러 다니고 직관 보고 했었는데 이제 아이 낳고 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케어하면서 하기가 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못 가고 있었는데 이제 올해는, 지금은, 음, 현재는 제가 지금 실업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한 몇 달간은 프로야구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부분만 잘 생각하면서 네, 푹 쉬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그 틱톡 북치기 하셨어요? <laughs> 저 신랑이랑 둘이서 했거든요. 나름 물론 되게 열심히 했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그래도 좀 열심히 했다, 이 정도면 최선을 다했다 싶을 정도로 해서 받은 결과가, 아, 아직 받지는 않았고 이제 거기 예상 금액이 있거든요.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만 이천 원입니다. 많은 걸까요? <laughs> 그게 시간을 꽤 많이 잡아먹거든요, 북치는데. 네, 그래도 만족합니다. 지난번에 일 차 북치기 했었을 때는 저희가 이천 원인가 받았거든요. 그때 너무 와, 진짜 농락당한 기분이어가지고 <laughs> 아, 하지 말자 이랬는데 이 차 북치기 열렸을 때는 그 금액이 오픈이 됐어요. 예전에는 금액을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리워드가 얼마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했었거든요. 수입은 아마 다음 주쯤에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틱톡 부수입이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제가 가지고 오긴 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 주기가 엄청 길진 않아요. 그래서 모두 모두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더보기란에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출석 체크 하시면 또 십 일 동안 출첵만 하셔도 어, 지금 아마 이벤트 기간이어서 오만 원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가입해주신 분 그리고 저 둘 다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거여서 남겨둘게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늦지 않을게요. 정말 정말 이제 늦으면 핑계입니다. 그거는 제가 일도 안 하는 백수인데, 어, 영상을 켜지 않으면 그건 게을러서이니까 <laughs> 꼭 제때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우리는 사 주차 정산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